안녕하십니까. 이일구 부동산티비의 작가 이일구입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시켜드릴 매물은요, 안성시 보개면 적가리에 있는 어, 밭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밭도 있고 <coughs> 논도 있는데요. 지금 현재는 어, 밭으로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앞에 보시는 널찍한 칠백이십팔 평의 밭이 되겠습니다. 생산관리고요. 용도지역은 이 지역의 특징은 지 앞쪽으로 보이는 게 앞으로 이제 들어설 포천 세종간 고속도로의 어, 고삼 아이씨가 되겠습니다. 약 한 이 점 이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고요. 또 이 땅으로부터 삼성까지도 한 이 점 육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직선거리입니다. 직선거리. 어, 직접 차를 가지고 돌아간다면 시간은 어, 직선거리보다는 조금 더 감안하시면 되겠고요. 어, 본 땅 같은 경우는 이제 이렇게 안성시에서 도로를 쭉 이제 개설을 했습니다. 포장을 했습니다. 어, 없던 길이 생긴 거죠. 그래서 또 많이 좋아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땅은 한 오십 미터 가까이가 이렇게 옆에 도로에 쭉 접해 있습니다. 차가, 어, 한 대 정도 넉넉하게 다닐 수 있는 한 삼, 사 미터 정도 폭을 가진 그런 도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이제 동영상을 찍었는데 여기가 이제 저 옥수수하고 들깨들을 수확을 하다가 그 이제 남아 있는 부분들을 정리를 안 해가지고 굉장히 보기가 싫었는데 <clears throat> 다시 와서 보니까 이렇게 깨끗하게 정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토지의 윤곽이 확실하게 드러나죠. 거의 뭐, 어, 네모 반듯하다시피 한 그런, 어, 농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도로는 쭉 넘어가면 이제 신안리 쪽으로 넘어가는 거고요. 어, 저 아까 그쪽은 이제 고삼 아이씨 쪽이고 삼백이십오 번 국지도 쪽은 사 차선이 거의 확장이 되어서 지금 이제 활발하게 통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앞쪽에 이제 아까 그 고삼 아이씨 쪽에 <coughs> 보신다면 보개초등학교가 이제 들어와 있습니다. 보개초등학교가 왜 들어왔는지 저도 이제 자세히는 모르겠지만 아마 이 지역을 중심으로 앞으로 개발이 일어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왜냐하면 초등학교라는 게 <clears throat> 굳이 인구가 없는 이 시골에서, 어, 새로 생길 이유가 거의 없죠. 그런데 이제 새로 생겼다는 것은 이 주변이 아이씨도 가깝고 하니까 아마 개발을 하지 않을까 싶고요. 이 땅으로부터, 어, 이 고속도로 옆에 보이죠. 이게 펜스같이 쳐놓은 데 부분이 보이는데 요게 한 팔십 미터 정도 됩니다. 아, 누구는 시끄럽다 뭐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그것보다도 오히려 입지적인 여건이 굉장히 좋아서 이 지역은 아마 뭔가로 개발할 수 있는 그런, 어, 호재가 넘쳐나는 지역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다 보면 한 팔, 십 킬로미터 직선거리 위에는 에스케이 하이닉스 공사가 지금, 어, 활발하게 진행이 되어 있습니다. 단지 테이프를 끊지 않았을 뿐이지 내부적으로, 어, 공사는 확실하게 착착 진행이 되고 있고요. 어, 산들을 깎아서 지금 벌목 작업과 이장 작업은 거의 많이 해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현장에 가 보시면, 어, 느낌들이 오실 텐데, 지금 여기만 봐서는 이 지역 주변이 어떻게 개발되는지를 잘 모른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clears throat> 부동산들이 다 힘들죠. 힘들지만 또 우리는 그 기회를 아마 이런, 어, 가능성에서 찾아야 되지 않을까. 어, 시점으로는 좀 기회가 아직까지는 섣부른 생각도 있지만 앞으로 또 좋은 그런, 어, 개발 호재와 더불어서 경기가 또 살아나고 이자율도 떨어지고 한다면 또 그런 토지 시장에서도 한 차례 더 상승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맞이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생산관리고 도로가 쭉 이제 안성시에서 해준 이 본도로 이렇게 쭉 붙어 있죠. <coughs> 이런 붙어 있는 도로를 활용해서, 어, 건축도 고려해 보실 수 있고요. 어, 그런 것보다는 이쪽 지역은 거의 이제 개발 이슈가 많이 있다 보니까 앞으로, 어, 개발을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지역적인 특성을 가지고 있는 땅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안성에서 사실 제가 이제 이 지역이 가장 이제 아직까지는 땅이 많이 없기 때문에 거래가 뭐 그렇게 활발하진 않았지만, 어, 다른 지역들은 굉장히 땅값이 두, 두세 배씩은 기본으로 올랐습니다. 근데, 어, 이쪽 지역은 아직까지 그렇게 뭐 많이 매물이 나오지도 않고, 그래서 크게 이제 뭐 그런 반응들을 잘 모르겠지만 앞으로 어, 괜찮은 지역이고 꾸준히, 어, 가격 상승의 여력이 있겠다, 그렇게 생각이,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음, 안성시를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뭐 고압선도 있고 묘지도 있고 그 다음에 축사 같은 이런 이제 해모시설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앞으로는 개발을, 어, 쭉 진행하다 보면 그런 해모시설들도 많이 없어지고 그 다음에 이제 어, 가격 상승도 앞으로 많이 일어날 수 있는, 예, 생산관리 칠백이십팔 평 땅이니까, 어, 관심 있는 분들은 저에게 연락 주신다면 같이 또, 어, 임장을 해서 더 디테일한 부분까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은 지금 매수한 지가, 어, 일 년도 안 됐는데, 어, 팔고 싶어 하는 이유는, 어, 농사를 짓기를 원하는데 이쪽이 개발이, 어, 빨리 진행될 것 같으니까, 어, 그런 부분에서 자기하고는 맞지 않는다. 자기는, 어, 개발지보다는 어, 농사를 짓고 싶다, 이 주변에 사시고 계시니까 그래서 이 땅을 팔겠다고 매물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어느 곳에서도 어, 나온 매물이 아니고 제가 사드린 거고 또 제가 다시 어, 매물을 파는 그런 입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안성시 보개면 적가리의 어, 생산관리 어, 전과 답이 되겠습니다. 칠백이십팔 평 널찍하고 어, 모양도 좋고 햇빛도 잘 드는 땅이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같이 어, 임장해서 디테일한 설명 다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어, 여기까지 어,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자, 안성시 보개면 적가리 토지에 대해서 이일구 부동산 티비 작가 이일구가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이일구 부동산 티비의 작가 이일구입니다. 다시 한번 윤곽을 보여드릴까요? 내부에서 이렇게 가까이 보면 이 토질도 굉장히 좋고 이렇게 깨끗하게 정리가 다 잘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여기 도로 부분부터 시작해서 쭉 한번 어, 논둑길 저 뒤에 경계선이 표시가 되죠. 저기부터 저쪽 끝에 있는 경계선까지 도로 표시가 확실하게, 아, 이 경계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이제 매수를 해서 측량도 했으니까 어, 대략적인 경계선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다시피 이렇게 이제 깨끗하게 잘 정리된 밭입니다. 밭이라서, 어, 굉장히 평지고요. 또 여기서 이제, 어, 물도 지하수를 하나 파가지고 이쪽에 이제 연결을 할 수가 있게 만들어 놨습니다. 보시면 전기라든지 이제 물을 쓰는 데는, 어, 이상이 없고요. 배수도 이 논을 따라서 쭉 배수를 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지하수를 파서 올해, 어, 이쪽에 물을 대기 위해서 충분히 작업을 해놨습니다. 여기까지 이일구 부동산 티비 작가 이일구가 말씀드렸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일구 부동산 티비의 작가 이일구입니다. 그래서 세종 포천간 고속도로 지금 교각 고삼 아이씨 고삼 호수를 지나는 교각이 이렇게 지금 완성이 되어 가고 있습니다. 얼마 남지 않은 것 같네요. 교각이 엄청 많이 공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대교, 어, 한강에서도 고덕대교가 거의, 어, 공사가 많이 진행이 되었습니다. 거기는 거의 다리 교각이 상판이 다 붙어 있고요. 여기는 약간 이런 식으로 이제 아직까지는 조금 남아 있는데, 어, 이런 교각이, 어, 공사가 거의 거의 많이, 어, 완성이 되어 가고 있다. 그럼 앞으로 이제 서울에서 여기 고삼 아이씨까지 어, 고속도로만 보면 한 삼십오 분 정도면 도착을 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교각이 완성되는 시점, 그래서 고속도로 개통이 되는 시점에 이 지역의 땅값은 다시 한번 상승을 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중요한 세종 포천 간, 포천 세종 간 고속도로 교각들이 착착 진행이 돼서 완성이 되어 가고 있습니다. 웅장한 규모이죠. 그래서 고삼 호수를 지나는 여기 <coughs> 주변 바우덕이 휴게소도 한 십만 평 들어오니까 잘 알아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일구 부동산 티비의 작가 이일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